안녕하세요. 진삼입니다. 안녕하세요. 진삼입니다. 이번에 게임은 Monstruous라는 게임인데 무슨 게임인지 하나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영어. 뭐야? 프롤로그인가? 어, 소리 좀 크다. 어? 큰일 났어요. 괴물이 나타났어요. 잡으러 가자. 더빙 갓겜. 우와. 띵. Ready. <laughs> 아, 오케이. 괴물이 나타났는데 괴물이 잡으러 간다. Let's go. Find out in which order to trigger this eight button for the heroes to kill this uh, monstrous creature. 이 괴물을 죽이기 위해서 이 여덟 가지 버튼에서 뭘 찾아내라. 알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먼저 뚜까 패. 안되네. 아, 아, 이런 약간 이런 느낌. 오케이, 알겠어. 근데 소리 너무 커서 좀 줄일게요. 내가 보기에 소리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게임 같으니까 소리 줄이고 Let's go. 일단 어, 이게 아니다. 아, 먼저 얘가 지금 보면은 한쪽 다리를 들고 있어. 그리고 Hi 인사하고 있어. 나팔 소리로 반가, 반갑게 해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송한지 오! 됐다! 빛이 내렸어. 나팔 불었더니 하늘에서 빛이 내려와서 이거, 이거 어떻게 이거 뭐야 이렇게 됐는데? 그 다음은 이걸로 패면 안 되나? 아, 한 번 한 거는 못 하는구나. 이 운석, 방패. 얘가 이렇게 빨갛게 됐으니까 이 뜨거운 물을 부어버리자. 커피를. 아, 커피 마시는 거구나. 어? 뭐야? 어우씨, 뭐야? 알 나왔어. 알에 나왔다 해야 되나? 뱉어, 뱉었다 해야 되나? 이거 뭐야? 이거 커피 마셨는데 커피 마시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잠깐만. 이거 뭐야? 폭탄? 폭탄에 던져버리자. 저기다가. 아니다. 운석! 운석 떨궈! 그치? 운석 떨궈! 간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으, 으, 으. 야, 죽었어, 씨. 야, 한 사람 죽었는데? 잠깐, 운석 떨어지고 있을 때 알람, 물방울, 이거 이, 이상한 폭탄? 일단은 이 친구 지금 굉장히 게을러 보여요. 약간 일어나기 싫어하고 이때 알람 시계 울려서 손도 짧아서 알람 못 끄게 짜증나게 만들기. 그치? 알람 울려서 어, 어, 시간 더 빨리 가는 거구나. 잠깐만, 잠깐만. 이게 운석이야? 이게 운석이야? <laughs> 미친. 야, 이렇게 조그만 건 아니지. 이제 두 번밖에 못 하는데, 먼저 물방울, 물방울은 뭘까? 비눗방울 불어서 못 터뜨리게 해서 짜증나게 만들어서 스트레스로 이거 죽게 하는 건가? 벌벌 떨고 있어 이제. 아, 얘 커피 마셔가지고 지금 카페인, 카페인 과다 복용으로 지금 벌벌 떨고 있다. 일단 이거 비눗방울 불어서, 아, 이게 비눗방울이구나. 오? 폭탄. 그리고 폭탄 던져. 야야, 늦었잖아. Game over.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어, 다 죽었어. 아, 이제 알겠습니다. 알았어 이제. 자, 먼저 잘 보세요. 나팔을 불어서 뿜뿜뿜 빛이여 내려라. 화상 입혀버리고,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그리고 개센 그냥 토르 힘 얻어버리고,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물방울, 비눗방울로 독극물을 위에다 올려버려. 그리고 얘가 돌아와서 으, 으, 알 나와버렸을 때 잘 봐요. 방어막을 하는 거지. 방어막 깔아놔. 그치. 깔면은 태어나지. 그러면은 어, 잠깐만. 야, 방어막 했는데 이거 죽는다고? 운석, 운석 떨고. 운석, 어, 떨어지지. 운석 떨어지고 있어. 어이! 날아가 버렸어! 어, 다시. 이거 아닌 것 같아. 다시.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래서 커피 마시게 해. 커피 마시게 해서 알 나왔지. 알 나왔으면 이때 폭탄으로 터트려. 폭탄 설치해. 가라. 설치. 피뽀. 폭발. 뻥. 좋아. 그래서 커피 마시고 얘 이제 부들부들 떨릴 때까지 기다려야 돼. 부들부들 떨릴 때까지 기다리고, 그 다음에 어...
운석을 떨어지게 하고, 어, 이제 부들부들 떨리죠? 이제 비눗방울 해서 떨어질 때? 아, 에바지. 죽여 패. 아프지? 아프지? <laughs> 어, 물어뜯잖아. 찔러 찔러 죽여. 나이스. 구멍 파였어. 어? 화났다. 왜? 시간 똑딱똑딱. 오! 응? 아, 이거 아니었어. 나 알 것 같아. 이제 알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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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이거 안 썩었냐? 아, 이거 아니야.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물어 뜯은 다음에 했어야 됐는데. 아, 다시 해보자. 잠깐만. 커피 마셔. 커피 마시고 알 낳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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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은 바로 폭탄 터트려버려. 여기서 어떻게 하냐? 잘 봅시다. 잘 보세요. 음. 아, 알겠어. 넣고 유튜브 분량 나오나요? 아, 설마 이게 끝인가요? 이, 이게? 이게 끝인가? 이 라운드가? 아, 얘 잡으면 그냥 끝이구나. 아니, 근데 뭐 내가 잘하는 걸 어떡해. 내가 너무 잘하는 걸.
지랄하고 자빠졌네.
운석은 마지막인 것 같아. 운석은 마지막이고, 내 예상, 내 한번, 한번 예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뚝갑 해가지고 얘가 마지막에 개피 피 일 됐을 때 운석 떨어뜨리는 거야. 그러면은 그 조그만 돌멩이 하나 맞고 띵 해서 뻥 쓰러지는 거지. 이거 백 퍼센트입니다. 예언이죠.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들어보세요. 시계는요? 그러니까 시계는 뭐냐면은 얘 비눗방울 터트리는 거예요, 시계는. 그래서 이제 방패를 씌워야 돼요. 방패를 씌우고 얘가 얘를 뚜까 패요. 그러면 얘가 화나서 우리를 때리려는데 방패 때문에 못 때리고, 그 다음에 시계를 써서 비눗방울 터트리고, 그 다음에 운석 떨어뜨려서 죽여버린다. 어떤, 어떤가요? 완벽하죠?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어떡하지? 진짜 분량이 안 나오잖아.
너무 잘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잘 봐, 잘 봐, 잘 봐. 씌우고 방패 우리한테 씌우고 물어 뜯어버리면은 얘가 빡쳐가지고 우리를 공격하는데 방패 씌워져 있어서 못 때리고, 그 다음에 이거 시계 써서 이거 떨어뜨리면 그 뜯, 물어 뜯은 곳에 독극물 떨어져서 얘 죽어버리려고 개피 일, 피 일 딱 됐는데 이때 운석 떨어뜨려가지고 조그만 돌 하나 이렇게 똥 맞아서 이게 딱 죽어버린다. 약간 제 루틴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뭐 어떻게 한다 했지? 아, 맞아. 일단 방패 씌워. 방패 씌우고 나이스. 때려. 이야, 죽어 죽어 죽어. 물어뜯어 물어뜯어 먹어버려. 찔러버려 찔러버려 찔러버려. 으흐, 시무룩 했다가 개빡치죠? 죽여버릴 거야. 에, 죽여버릴 거야. 응, 방어막이야. 꺼져. 어! 날아가 버렸네 비눗방울이. 어! 어! 아, 비눗방울 좀 늦게 해야 되는구나. 아, 어, 화상 입어서 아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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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 얻어버리고 알을 싼다. 으, 어, 오케이, 각성. 그 다음에 뚜까 패버려. 뚜까 패버려. 죽어 죽어 죽어. 살짝. 음, 안돼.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 잘 봐요. 시, 이거 물방울 씌우고 운석 떨구고 운석 떨어진다. 여기서 시계로 한 방에 그냥 다 조져버리기. 운석 떨어진다. 이야! 오! 됐다! 됐다! 깼다! 누구세요? 잘해서요. 잘 깼습니다. 깼어요. 개 잘했어요. 개 잘했어요. 존내 잘해요. 존내 잘했어. 오케이. 아, 깨버렸네. 어떡하지? 아, 너무 잘했다 이거. 내가 너무 잘해버렸어. 지금 이거 십 분, 한 몇 분 했나? 한 팔 분 했나? 다른 루트가 있을지도? 아, 그런가? 한번 다, 다시 해볼까요?